자, 오늘 소개해드릴 선수는 이십삼 노미니 두샨 블라호비치 선수인데요. 유벤투스 소속으로 수많은 특수 시즌과 토츠 노미니 시즌이 자주 나오는 선수인데 이번 시즌은 블라호비치의 약점인 약발이 무려 바로 출시했습니다. 기존 시즌은 약발이 삼이라서 오른발 가기 힘들었지만 지금은 거의 양발 수준으로 좋아져서 오른발 제트디도 잘 들어가더라고요. 오, 뭐야, 오른발. <laughs> 이 새끼 오른발 뭔가 있는데? 잘 들어가. 오, 야, 오른발 괜찮다. 다만 블라호비치의 아쉬운 점은 몸싸움 능력치가 좋지만 의외로 잘 휘청거리고 실축에서 블라호비치가 헤딩을 잘 안하는 선수라서 그런지 크로스 헤딩 플레이를 할 때 적극적으로 헤딩을 하러 가지 않아서 공격 템포를 맞춰주는데 조금 힘들었습니다. 그래도 공격 템포나 체감을 익혀지면 나름 득점률도 좋았던 선수라서 만약 블라호비치를 쓰실 거면 조금 많이 사용해 보셔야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 이번에 타임 맞았어. 오, 블라호비치. 와, 근데 확실히 오른발이 거의 양발 수준인데? 아. 오! 오, 뭐야? 됐다. 와, 블라호비치.